안녕하십니까. 식약처 불량식품 근절 추진단 함은철 사무관입니다. 이번에 저희 식약처에서는 불법 사이트에서 판매되고 있는 성기능 표방식품 및 불법 의약품에 대해서 수거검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성기능 표방식품에서는 비아그라 성분인 실데나필 등 이런 것들이 성분이 검출돼서는 아니어야 되는데 총 22건 중 19건이 검출돼서 저희들이 사이트 차단 요청을 하였고요. 그 다음에 불법 의약품 16건에 대해서도 검사를 했는데 일일 권장 섭취량보다 훨씬 더 많은 2배 내지 3배 정도 검출된 실데나필 등이 검출되어서 저희들이 불법 차단 요청을 하였습니다. 이런 불법 의약품은 전문 의약품으로서 의사의 처방이 있어야 구입이 가능한 제품들이었습니다. 또한 저희 식약처에서는 이러한 제품들이 판매되지 않도록 불법 사이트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적발하여 수거검사를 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